네, 안녕하세요. 그림쟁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주 독특하고 이쁘게 생긴 런닝화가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요. 기본적으로 저는요, 하얀색 신발을 좋아하거든요. 온통 하얀색, 아니면 뭐 흰색에 검정색 뭐 이런 거 좋아하는데, 밸롭이라는 곳에서 니트 원단으로 된 런닝화가 있더라고요. 정말 이뻐서 제가 협찬을 요청해서 오늘 협찬을 받았습니다. 색깔은 베이지, 차콜, 그레이, 화이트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. 저는 화이트를 좋아하니까 화이트로 신청을 했어요. 그리고 이 부분, 끈을 조이는 부분인가? 요 거는 부분, 여기에 밸롭이라고 로고도 새겨져 있고 아주 깜찍하고 잘 어울리고 이쁜 것 같아요. 신발이 가볍고 바람도 잘 통하고 되게 부드럽고 고급 파이론 소재를 사용해서 아웃솔은 충격 흡수와 논슬립 효과도 아주 좋아요. 니트 소재로 되어 있어서 가볍고 부드러워요. 그래서 아주 착용감이 편합니다. 그리고 요 안쪽에 우리 왜 이거 인솔, 요 안쪽에 흔히 깔창이라고 하죠. 요 깔창도 되게 유연하고요. 텐션이 있어요. 그리고 복원력도 뛰어나서 이 깔창도 부드럽기도 하지만 쫀쫀하다 그래야 되나? 충격을 잘 흡수해 줄 것 같아요. 깔창 마음에 드네요. 그리고 니트 원단 소재라서 통기성이 되게 좋아요. 보이세요? 정말 니트처럼 바깥쪽 햇빛이 비치죠. 예, 이렇게 구멍이 뽕뽕 뚫려 있어서 정말 통기성이 좋더라고요. 니트 소재라는 점이 한 가지 더 좋은 게 신축성이 되게 좋아요. 신축성이 있어서 왜 우리 점심때 되면 발이 좀 부어서 신발이 작게 느껴지잖아요. 좀 답답하고. 근데 얘는 낮에는 신축성이 좋아서 늘어났다가 아침에는 신발이 좀 줄는 느낌? 그냥 양말 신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하루 종일 발이 정말 편하게 신고 다닐 수 있더라고요.